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등록한 일 점 이 톤 개인용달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. 현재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제작을 해서 사월 십구일 날 등록을 한 차량이고, 어, 현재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한 분이서 일 인 신조로 사용을 했었고, 전차주분은 이천십사 년도부터 해서 일을 하시다가 이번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이 차량을 정리하신다고 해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매입을 해온 차량이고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일 점 이 톤, 그러니까 용달 창업하실 거면은 용달에서 돈을 좀 많이 벌고 싶다 싶으시면 일 점 이 톤으로 창업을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래서 때마침 들어와 있는, 들어온 차량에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, 현재 이 차량은 사고 있어서 뭐 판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세차 상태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. 실주행은 육천육백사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, 옵션으로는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고, 열선, 그 다음에 핸들 열선, 자동 사이드 미러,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기, 블랙박스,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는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원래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제 기본 가죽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, 이 외로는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신차 출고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뒤에 공구함도 두 개를 따로 달아 두셔가지고 어, 아마 공구 같은 거 넣고 다니실 때 좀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공구함 두 개 다느라고 스페어 타이어를 이쪽에 뒤에다 실어 놨고요. 네, 뒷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차 상태 그대로입니다. 후방 감지 센서도 달려 있고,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달려 있습니다. 이 외로 뭐 요소수 타입이고, 마력수는 백삼십삼 마력에 백삼십삼 마력에 육 단 미션 엔진에 올라가져 있고요. 이렇게 일하실 때 발판 쓰시라고 발판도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기아는 이십이 년식이기 때문에 핸들도 기아 마크로 바뀌었고요. 지금 신차 보증 상태 그대로 다 남아있는 상태고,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엔진 상태도 깨끗한 편이, 깨끗합니다. 아예 새 차 상태 그대로고요. 어, 뭐 누유나 뭐 기계적인 결함 있으면은 신차 보증 받으시면 됩니다.
신차 신청해 두시고서 지금 신차가 안 나오시는 분들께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릴 수 있고요. 지금 현재 이 차량은 <clears throat> 그 아드님 명의로 일을 해 두시고서 이제, 사, 이제 실질적인 주행은 아버님께서 하셨었고요. 아버님은 기사님으로 들어가셔서 일을 하셨고, 혹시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이 개인용달 창업하실 때 어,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면은 명의는 내게 아니어도 되고 가족 명의로 해서 기사님으로 서류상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뭐 사 대 보험 들어가지거나 이런 건 없어서 혹시나 이제 월급 가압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께는 어, 이런 방법으로 창업하시는 것도 좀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일 점 이 톤이 왜 낫냐고 가끔 물어보시는데, 뭐, 뭐 이전 영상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, 아, 이 영상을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점 이 톤이 일이 조금 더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점 이 톤으로 해서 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일 톤 같은 경우에는 오토가 나와서 좀 편하기 때문에 일 톤 오토를 말씀을 드린 거고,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일 톤 오토로 해서 이렇게 킹캡인 차량으로 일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, 뭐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수도권에 계시다 그러면은 킹캡 아니더라도 일반 캡도 괜찮아요. 제가 뭐 이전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레트 짐을 세 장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일 점 이 톤 킹캡이 좀 더 좋고, 일을 할 때, 그러니까 작은 차로 개인용달에서 쥐어짜서 일을 하실 때는 일 점 이 톤 일반 캡이 좀 더 낫고, 그래도 나는 좀 편의성이 좀 중요해 하시면은 이렇게 킹캡으로 돼 있는 차량을 구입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. 뭐 저마다의 장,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어, 요렇게 킹캡에 그 다음에 일 점 이 톤 수동으로 해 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. 이것도 이렇게 해 두시고서 만약에 내가 운송업이 나랑 맞다 싶으시면은 이 차량을 정리하시고 나중에 톤수 큰 wing body나 어, 카고 차량으로 가시면 되고, 몸이 좀 더 편한 거는 wing body 차량이 조금 더 편해요. 아무래도 비 올 때 갑바 같은 걸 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일 점 이 톤 wing body도 좀 추천을 드리고, 어, 이번 이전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이 차량이 일반 캡 차량이거든요. 여기 뒤에 공간이 없는 wing body예요. 이것도 기아에서 나온 차량이고, 이거 이십 년도에, 아, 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이 차량도, 어, 내일 차량 뭐 보러 오시기로 하셔서 뭐 계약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, 계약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처럼 일 점 이 톤 윙으로 창업하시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이렇게 오토 차량 일 톤의 킹캡의 오토 차량으로 일하시는 것도 뭐 나름 괜찮은 편입니다. 어, 이 외로 그 개인용달 창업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위에 연락처나 아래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차량 보시고 이제 안내 원하, 어, 상담 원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좀 도와드릴게요.
뭐 이거는 딱히 너무 신차여가지고 더 따로 설명드릴 건 없고, 이전에 뭐 또 따로 설명드릴 거는 이전 영상이 워낙 많기 때문에 했던 말 또 하는 거여가지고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 짓도록 해볼게요. 신차 같은 일 점 이 톤 찾으실 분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또 사진 찍거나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